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진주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진주에 오면은 꼭 한번 와봐야 되는 이 진주중앙시장에 왔는데요. 여러분들께 진주중앙시장을 꼭 와보셔야 되는 그런 이유를 제가 이렇게 잘 설명을 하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가시죠. 잠깐만. 아, 지금 가려면은 여기 있어야 돼. 이거 마스크 쓰시고 이렇게. 드디어 이렇게 진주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진주시장 flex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에 오뎅을
<laughs> 시장 소개.
이름이 공갈빵.
공갈빵이요?
예.
아, 왜 이렇게 커갖고 속 안에가 비었어요?
아니, 앙코가 안 들으니까 공갈빵이라고 해요.
앙코는 안 들고 그냥 빵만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응. 예. 시장이 진주에서는 제일 큰 시장, 중앙시장. 요리가 중앙시장. 요리는 앞으로는 농계시장. 잘 가세요.
진주 중앙시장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 이게 뭐예요?
어묵하고 콩하고 콩, 어묵하고, 예, 어묵.
에? 콩하고 어묵?
그래, 콩국 이렇게.
아, 콩국.
예, 여름에 많이 먹는 거. 콩을 갈아가 함께, 요 맷돌에 갈아갖고 함께 맛이 있다. 사람들이 맛있다 해.
약간 단맛이 나는데 이 단맛은 뭐예요?
조금 삶을 때 조금요 몇 개 뺐나. 그러면 콩이 맛이 있어. 진주를 좋아.
진주 좋아요?
예. 사람들도 착하고 양반이고, 예.
양반이고.
다 좋아. 많이 오시라고요. 살기 좋고 구경도 많고.
진주로 놀러 오이소.
어디서 아저씨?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우리 그 마스크 쓰고 개인 방역에 힘쓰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 또 안심하고 찾아와 주시면 아, 말씀드린.
저희 그 진주에는 9개 시장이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 저희 자유시장은 도시형 시장입니다. 진주시청을 끼고 동부권의 중심시장으로서 이 진주시는 시시만 해도 주위에 군이 많습니다. 정말 농촌 지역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 지역에 있는 대곡, 미천, 문산, 금곡 이런 분들이 저희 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있습니다. 특히 그분들이 직접 농사를 지어서 저희 시장에 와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장은 대형마트에서 할 수 없는 1차 산업을 주 종목해서 저희 시장은 틈새를, 대형마트 틈새를 공략해서 저희 시장이 자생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저희 시장이 전국에서도 최고 장사가 잘 되는 시장으로 지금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진주에서도 최고 장사 잘 되고 저희 회원들은 한 360개 정도의 점포가 있는데 좋은 품질을 싸게 팔기 위해서 손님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지금 안정적인 경영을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오시면 뭐 불편함이 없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은 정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웃음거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전통시장에 오세요.
오세요. 시장이 또 이렇게 크고 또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는 그런 모습도 상당히 매력이 있지만 이 자유시장에서 느낄 수 있는 그 어떤 옛날의 그런 모습들, 옛 전통, 그러니까 정말 전통의 모습들, 그리고 이렇게 직접 재배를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시는 거를 바로바로 그때그때 판다는 그런 것들도 그렇고, 아, 이 시장의 이런 풍미는 진짜 진주에 왔으면 꼭 한번 들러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유시장을 안 왔으면 조금 후회를 할 뻔했어요. 근데 진짜 사람 냄새라고 딱 하면은 딱 맞는 그런 얘기들, 사람 냄새가 난다, 뭐 정겹다 이런 게 딱 맞는. 네, 아, 오늘 정말 이 하모 진주, 진주에서 뭐든지 하모 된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진주의 첫 느낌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앞으로 또 진주에서 만들게 될 이런 컨텐츠들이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진주에서 또 좋은 추억을 제가 갖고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 컨텐츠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또 만나요. 제발. 네, 감사합니다.